안녕하세요, 파니입니다. 태국에는 크고 작은 야시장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현지인들만 가득한 리압두안이라는 야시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핑크색 MRT 와차라폰이라는 역에 있고요. 지하철역에 내리면 멀리 야시장이 보입니다. 구글 맵으로 찍어보면 700m 정도로 나옵니다. 여기가 입구인데요. 바깥쪽은 식당이고 가운데에 각종 물건들을 팔고 있어요. 오른편으로는 이렇게 노점 먹거리와 물건 파는 곳이 있습니다. 여긴 과일 파는 곳인데요. 딸기랑 귤, 촘푸 이런 게 있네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접시당 20바트고 해산물 샐러드 집이에요. 오징어랑 돼지고기, 연어장, 붉은 새우, 연어 어쩌고, 똠양꿍 국물, 면 이렇게 시켰습니다. 밥을 시키고 싶었는데 잘못 골라서 면을 시켰어요. 이런 오렌지 주스도 팔고요. 사람들이 모여있길래 가보니까 도너츠 가게더라고요. 직원이 잘생겨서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깜빡했네요. 마시멜로우에 초코 묻혀주는 집도 있고 가리비에 토핑 올려주는 집도 있네요. 와플이랑 붕어빵 파는 집도 있었어요. 아이스크림 파는 집이 딱 하나 있었는데 가격이 싸지는 않았어요. 태국 사람들은 꼬치를 좋아하는지 이렇게 꼬치를 파는 집들이 많았어요. 여기는 한국식 간장새우장이랑 연어가 파는 집이고요. 젤리를 무게로 달아서 파는 집이랑 멸치같이 작은 생새우 파는 집도 있고 케밥 파는 집도 있어요. 물건 파는 구역이 엄청 넓게 되어 있었는데요. 남자 옷도 있고 여자 옷도 있었는데요. 여자 옷은 한국에서 입는 스타일 비슷하긴 한데 간혹 좀 촌스러운 옷들도 섞여 있었어요. 야시장 중앙에는 이렇게 큰 트리 모양의 조형물이 있습니다. 엄청 더운 나라인데도 청바지는 꼭 팔더라고요. 짝퉁 운동화도 많이 팔고요. 한국과 다르게 핸드폰 기종이 엄청 많은데 사람들이 핸드폰 케이스도 많이 사더라고요. 피어싱 가게도 있었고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잡동사니들도 팔고 있었습니다. 헤나인지 타투인지 해주는 곳도 있었어요. 라이터랑 물담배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특이한 점이 시장 안에 안경점이 있었어요. 장비들도 다 갖다 놓고 시력검사까지 해주고 있었습니다.
야시장마다 꼭 있는 게 이 향수 가게인데요. 이게 아마 잘은 모르는데 카피 제품 파는 것 같아요. 한쪽 구석으로 가면 아이들을 위한 놀이기구들이 있습니다.
건너편에 화장실도 있는데 유료고요. 여기는 이렇게 애들 놀 수 있는 이런 유원지가 돼 있네요. 에펠탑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laughs> 대관람차가 너무 빠른데요? 회전목마도 있고요. 아, 탈 때는 이렇게 멈추네. 아, 어른도 탈 수 있네? <laughs> 한 바퀴 돌면 끝인가? 놀이기구들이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요.
트램펄린도 있었고요. 약간 키즈카페 같은 시설도 있었습니다.
아, 여기는 무카타 집이구나.
이렇게 생선을 손질해가지고 파는 집도 있었고요. 열대과일을 이용한 주스가 있었는데 롱안이라는 과일 주스가 흔하게 팔았는데 그 옆에 제철이 아니면 보기 힘든 또 다른 야자 열매가 있어가지고 이걸 먹어보기로 했어요. 왼쪽에 큰 알갱이가 룩단이라는 열매인데 예전에 제가 태국 친구 만났을 때 제철에 꼭 사먹는다고 하는 그 과일이었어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음식들이 팔고 있었고요. 이렇게 빵에다가 토핑을 올려주는 음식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독특한 컨셉으로 주사기에 젤리 같은 걸 담아서 팔더라고요.
저는 사과 맛이랑 바닐라랑 타이티 이렇게 골랐고요. 에그타르트는 종류별로 하나씩 샀어요. 여기 이렇게 동물 체험할 수 있게 돼지랑 토끼랑 기니피그랑 뭐 뱀도 있고요, 저기.
뱀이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여기 앵무새들도 있어. 거북이도 있고요. 여기는 일본 라면집이네요. 3,000원 정도?
여기는 인기가 많았는데 빙수집인 것 같아요. 가격이 막 엄청 싸진 않았는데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음료수 파는 집도 있었고요. 초밥 파는 집도 있었습니다. 콜라 슬러시 파는 집도 있었고요. 족발덮밥도 팔고 있었습니다. 삼겹살을 구워주는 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서 먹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너무 바싹 굽고 기름기가 너무 많이 빠져서 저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옆쪽에 태국식 디저트들이 팔길래 하나 사봤어요.
먹어볼게요.
엄청 달아요. 겉에는 엄청 얇은 버터 같은 과자고요. 속에 크림은 뭔가 찐떡거리는 생크림? 휘핑크림 같은 뭐 그런 건데 엄청 달달해요. 예전에 사 먹은 데는 너무 달았는데 여기는 딱 적당하게 다네요. 이 속에 노란색이 뭐 계란 노른자로 만든 거라고 들었거든요. 막 무슨 맛이 나진 않아. 먹느라고 촬영을 못했어. 주스 엄청 맛있어요. 뭔가 야자, 공장 야자라고 하는데 뭔가 코코넛 같기도 하고 사탕수수 같기도 하고 달달해요. 이거 열매를 먹어봤는데 뭔가 제가 배도 불러서 조금만 하려고 그랬거든요. 열매는 씹으면 살짝 찐덕거리고요. 상했나 싶을 정도로 좀 끈적거리는 게 있고 식감은 코코넛보다는 더 물렁해. 물컹물컹? 황도 통조림 같이 그거보다 더 물컹물컹하면서 그렇지만 또 씹히는 맛은 있는. 맛은 이미 주스로 다 빠져가지고 열매 자체가 엄청 달진 않아요. 이거 추천! 왜냐면 다른 거는 1년 내내 파는데 방금 먹은 거는 저 딱 한 군데 봤거든요. 테디팜? 특이한 야자였어. 무슨 무슨 팜 이래가지고 야자가 종류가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숙소 근처에 마사지 가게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마사지를 받았는데 보통 남자 마사지사가 잘 없거든요. 여기는 젊은 남자 마사지사가 있길래 받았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웠고요. 이후에 한두 번 더 방문했어요. 신기하게도 이날 옆에서 판촉 행사를 했는데 저도 가끔 마셨던 M150이라는 음료였어요. 한국으로 치면 박카스 느낌의 음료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와차라폰 역에 있는 리압두안 야시장에 갔다 왔는데요. 핑크라인 쪽에 호텔 잡으신 분들이나 현지인들이 주로 가는 야시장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사지 받고 왔더니 노곤노곤하네요. 지하철역에서는 걸어서는 1km 정도 되고요. 주황색깔 조끼 입은 아저씨들이 있으면 20밧에 지하철역에서 갈 수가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